미래에 돈을 벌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웠던 거 싹 다 갖다 버리세요. 2022년도 포브스 코리아 2030 파워리더에 선정된 저는 각 산업의 몇천억 조단위 혁신가들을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뷰티 마케팅 국내 1위 루스컴퍼니를 운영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진호의 인생 치트키입니다.
성공하려면, 돈을 많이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 모르겠어요. 스마트 스토어를 해야 되나?
스마트 스토어는 절대 아니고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소수 정보를 누가 가지고 있느냐, 그 정보를 내가 어떻게 가져가느냐, 이 문제일 것 같아요.
소수의 정보를 가져가는 것도 실은 쉽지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 제 유튜브를 신청을 하면 됩니다.
아, <laughs>
왜냐면 제가 매달 각 산업에 거의 조단위 아니면 혁신가들 인터뷰하기 때문에 그들이 과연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고 어떤 정보를 갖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가장 먼저 이것만큼은 봐라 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배웠던 거는 다 갖다 버려라. 경험이 중요하지 않는 시대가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결국은 우리는 4차 산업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럼 4차 산업은 AI 이런 노동 자체가 자동화가 되는 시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4차 산업에 내 일이 접목시켰을 때 어떻게 발전이 될지를 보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접목될지 본다는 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시는 걸까요?
2022년도 과연 세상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고 이 소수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고 계세요?
아니요.
가장 큰 변화가 2022년도 있었어요.
어떤 변화가 있었죠?
2022년도는 표현하는 AI가 발달이 됐어요. 말이 어렵죠? 자동으로 그림을 그려주고요. 5초 만에 그림을 그려주고요. 목소리도 내가 원하는 목소리를 300개 이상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쉽게 설명을 하면은 이 기술 발달과 기술 도입의 시점이 굉장히 달라요. 혹시 그 나영님 헤이 구글, 이 구글 스피커 언제 그 기술이 발달됐는지 알아요?
제가 본 건 2019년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 기술이 2001년에 있었어요.
<gasps>
2001년에 있었는데 그 기술이 도입이 된 거는 2015년도였어요. 이 기술이 발달된 것 그 시점하고 이 오픈 AI가 퍼블릭으로 일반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시점을 딱 보는 건데 2022년도 자체가 그런 AI가 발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미래는 어떻게 발전이 될 거냐면은 누가 돈을 많이 벌 것 같았냐면은 AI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사용할 수 없는 사람 이렇게 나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AI 하면 너무 막연하고 AI가 사람의 일을 다 대체를 하고 그럼 난 어떻게 살아야지? 그건 너무 사실 너무나 먼 미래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되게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를 봐야 되거든요. 현재 누가 AI를 사용을 하고 있고 우리 내부에서도 이런 소프트웨어랑 SaaS라고 이제 이 업무 툴 같은 것도 되게 많잖아요. 편리한 그런 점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되게 집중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목소리를 활용하는 것, 그림을 활용하는 것 두 가지 말씀하셨는데 자세한 예시가 있을까요?
네네. 제가 지난번에 네오사피엔스 김태수 대표님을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회사는 AI, 예를 들면 주현영 씨가 사회를 보는데 주현영 씨가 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주현영 씨는 얼굴 IP, 주기자의 IP만 빌려줬는데 정말 주현영 씨가 사회를 볼 만큼 그 AI로 그냥 싹 입혀버린 거죠. 그래서 타이핑을 통해 가지고 그 사회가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주현영 씨가 행사에 한번 나가면 사실 돈이 어마어마하게 나가겠죠. 사실 그런 것들을 몇십 개, 몇백 개, 몇천 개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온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발달은 이 오픈 AI인 것 같아요. 보통 DALL-E 2라고 하죠. 제가 이거를 활용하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텍스트로요. 5초 만에 그림을 3개씩 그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인스타그램 계정을 하나 시범 삼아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일러스트레이터로 지금 데뷔를 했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좋아하는 우주, 뭐 화성, 그리고 강아지, 환경, 자연 이런 컨셉을 해가지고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 팔로워가 거의 2,000명 가까이 늘었어요. 메시지도 진짜 많이 오고 있고요. 근데 아직 전 이걸로 지금 돈을 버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활용 방안하고 그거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죠. 근데 사람들 반응이 무지 좋았고 이게 사람이 하는 건지 AI가 하는지 전혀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AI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 창의적인 영역 자체가 2023년도에는 굉장히 많이 바뀔 거다. 우리가 의심을 했었던 그 상황 자체가 AI가 구현할 수 있는 시대가 사실 온 거죠. 이 AI를 통해서 어떤 걸 할 수 있을지 오히려 이렇게 생각이 든다면 할 수 있는 캐릭터가 되게 많아질 거고, 저도 되게 다양한 부캐릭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AI 기술을 활용한 부캐를 지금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이젠 경험에 의존하는 시대는 지났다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왜냐면 경험은 되게 한정적인 거고 경험은 왜곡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AI를 통해서 다 데이터화가 되고 지표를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경험을 너무 믿는 것 자체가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대표님. 그러면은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가 어떤 것들은 한번 봐야 된다. 요약 한번 해주세요.
일단 AI에 관심이 많아야 돼요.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지만 일단 한 번이라도 시도를 해보면 정말 새로운 시대가 펼쳐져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AI에 관심을 가지고 자기가 하는 일에 좀 활용을 한번 해봐라. 그러면 미래에는 AI를 활용하는 사람과 활용하지 않는 사람으로 부자와 가난이 나눠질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